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의 의료개혁 의지가 매일매일 강력해지고 있는 그 본질적인 의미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전 정권이 의대 정원 이 증원 계획을 발표했다가 의사들의 집단 휴업, 의사들의 강력한 파업에 두 손 두 발 다 들지 않았습니까? 수십 년간 의사들이 우리 국민들의 건강과 환자들을 볼모로 했던 의사들의 지독한 집단 이기주의, 철밥통 지키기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지금 현재 의사들과 정부, 강대강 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의 보건복지부가 매일 의료개혁과 관련한 정책과 또 카드들을 꺼내놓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역대 정권이 못했다면 또 앞으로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라면 윤석열 정부가 하겠다라고 강조했지요. 자, 우리가 이번 의료개혁 사태 이후에 의사들의 민낯을 보게 된 그 본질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동안 의사들의 철밥통 지키기, 또한 의료계와 제약회사들, 회사들 간의 이 리베이트, 그뿐이겠습니까? 그동안 간호사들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이번에 드디어 국민의힘 새로운 간호법 발의를 했지요. 지금 이 간호단체들, 간호사들이 얼마나 좋아하고 있습니까? 과연 의사들이 윤석열 정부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지금 현재 충격 상황, 이공삼공 세대들 폭풍 반응, 의사들 난리가 났습니다. 미 병원에 합격한 의사들, 정부 추천서 안줘 못 나가. 지금 의사들 불만 대폭발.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만 그동안 우리 국민들이 의사들의 또 의료계의 이 충격적인 민낯을 모르고 있었지요. 자, 충격 사태, 미국 병원 합격한 의사들, 정부가 추천서 안 줘 못 나가. 의사 커뮤니티 불만 대폭발, 부글부글. 국가가 훌륭한 인재 앞길을 막아.
미국 병원 레지던트 과정에 합격한 의사들을 정부가 사실상 못 나가도록 막고 있다는 소식에 의료계가 지금 대폭발을 하고 있으며 이 충격 사태에 부글부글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의료계에 따르면 올해 제이 원 비자로 매칭된 이십여 명의 국내 의대 졸업생들에게 보건복지부가 추천서 발급을 계속 거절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속적으로 민원을 제기하고 있지만 윤정부의 보건복지부는 수련 내용 기입이 올바르지 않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추천서를 거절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의사, 의사들의 커뮤니, 커뮤니티에서는 그야말로 충격 반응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이제 우리 의사들을 악마화하더니 미국 병원에 합격한 의사들까지 막고 있는 이 충격적인 독재. 현직 의사라고 밝힌 엘씨는 미국 병원에 합격한 레지던트들을, 의사들을 정권이 막는 이 충격적인 사, 사태를 처음 보는 현상이라, 현상이라며 이렇게까지 보건복지부가 의사들을 압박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나라며 이는 윤석열 정부의 보건복지부 독재가 시작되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의사라고 밝힌 또 다른 이 의사도 현재 윤정부 들어온 이후에 의대 정원, 증원도 증원이지만 아니 어떻게 된, 어떻게 된 것인지 미국 병원에 합격한 의사들 합법적으로 정부가 추천서를 안 줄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뭉쳐서 싸워야 한다라며 얼마 전에는 전공의들 군대 보내겠다라고 전공의들을 압박하더니 이제는 미국 병원에 합격한 의사들까지 막고 있는 이 정부의 독재가 드러났다라며 부글부글 충격적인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루가 지나지 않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의사들의 이 커뮤니티에는 무려 칠백 개 이상의 이 워딩으로 담긴 글과 보건복지부를 질타하는 글들이 계속해서 이 워딩으로 쏟아지고 있으며 수천 개의 댓글들이 계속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보건복지부의 이러한 충격 작태에 의사들이 대폭발을 하고 있다라고, 폭발하고 있는 그 현장이 커뮤니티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의대 졸업생이 미국에서 의사가 되려면 세 차례에 걸친 미국 의사 시험을 통과하고 레지던트 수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미국 시민권이나 영주권이 없는 한국 의대 졸업생이 레지던트를 하려면 외국인 의료 졸업생 교육위원회 후원으로 발급되는 제이 원 비자가 필요한데, 이 위원회에서는 신청자의 자국 보건당국 추천서를 요구하게 됩니다. 임현택 대한의료협회 당선인은 마지막으로 확인된 추천서 발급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중순 제이 원으로 fellowship에 합격한 한 분이라고 밝혔습니다. 임 당선인은 삼월에 서류 요청을 보낸 펠로우 지원자뿐만 아니라 삼월에, 삼월 매칭 후 요청을 보낸 레지던트 지원자 중 추천서를 발급받았다고 확인된 의사들은 없다라며 시기적으로 봤을 때 의료 대란 이후 윤석열 정부의 보건복지부가 의도적으로 추천서 발급을 중단한 것이라며 보건복지부를 맹비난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에서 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A씨는 미국에서 레지던트가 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것도 외국인이면 더 어렵습니다. 우선 병원에서 비자 스폰서보다는 미국 시민권자들을 우선적으로 뽑기 때문에 매우 힘듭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렇게 훌륭한 인재를 국가에서 막는다는 건 참 답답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의사로 활동하고 있는 의사 B씨 역시 보건복지부가 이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며 범죄자가 아니라면 당연히 발급해 주어야 하는 공문서 서류를 고의로 발급 안 해주고 비자 발급을 막는 건 거의 범죄인 것처럼 보인다라며 보건복지부를 비판했습니다. 앞서서 박민수 보건복지부 제이 차관은 지난달 이십이일 규정상 행정처분 대상자는 처분에서 제외하게 되어 있다라며 전공의들이 이번, 이번에 처분을 받게 되면 외국으로 나갈 수 있는 추천서 발급 대상에서 제외되므로 미국 의사가 되기 위한 길이 영원히 막힐 수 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자, 지금 <clears throat> 이 소식은 <clears throat> 이 소식은 지금 국내 최대의 커뮤니티 디씨인사이드 Best of Best에 올라갔는데, 자, 나 수능이 인정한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인재 위주빈이라고, 위주빈. 자, 여기서 이제 이공삼공 세대가 그냥 미국에서 대학 들어가서 의사 되면 간단한 거 아님? 너 잘 모르는 거야. 의료 탄압에 미국 가는 걸 막는다고 이것 쓴 사람 의사 같은데, 자, 너희 의사들은 답이 없어. 이제 너희들 추천서 안 써주면 어떡할 건데? 의사들이 정말 제대로 얻어터지고 있네. 왜 위주빈, 위주빈이라는 말이 왜 나왔습니까? <coughs> 의사들 피해자 코스프레 작작해라. 의사 너희들의 이번 의료 개혁으로 너희들의 M창, 나쁜 말이죠. 예, 너희들의 실태를 우리는 다 알아버렸다라며 지금 이공삼공 세대가 의사들을 강하게 박살내고 있습니다. 이게 민심 아니겠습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